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제가 최근에 올린 실 중에서 이 1038번하고 1052번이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러니까 제 마음에 드는 거죠. 그러니까 색은 어차피 이제 개인 취향이라서 유독 이제 이 두 컬러가 저는 좀 예뻐 보였거든요. 그래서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두 가지 다 좀 빈티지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선명한 색이 아니고 약간 톤 다운된 그런 계열이라 그런지 이 빈티지 느낌이 두 가지 다 있어서 두 개 다 톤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한번 떠봤거든요. 근데 빈티지한 느낌 나면서 되게 예쁜 것 같아서 뜬 김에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거 지금 8mm로 떴거든요. 8mm로 떴는데 이제 이 1038번 이게 슬라브사다 보니까 요 가는 부분에 가서는 이제 약간 이제 굵기가 성그러지는 거죠. 그래서 8mm로 떠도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투박하지 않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빈티지 느낌 나면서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브이넥 베스트 떠도 예쁠 것 같고. 근데 제가 겨울실을 지금 되게 많이 올리잖아요, 계속. 근데 어쨌든 뜨개 옷은 겨울용으로 떠야 오래 입는 것 같아요. 여름은 되게 잠깐, 그러니까 겨울용을 하나라도 더 떠야 한 번이라도 더 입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옷 입고 다니는 거 보면 항상 겨울 옷으로 뜬 거를 많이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런 분위기라는 거. 이 두 컬러를 섞을 생각은 못했는데 어제 갑자기 두 개 한번 섞으면 예쁘겠다 싶어서 아침에 한번 떠봤거든요. 네, 예쁜 것 같아요. 지금 이거하고 <laughs> 요 밑에 있는데 여름실 3047번 있잖아요. 그거하고 303, 아니 1038번에 들어간 요 블루하고 거의 같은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자 니트 떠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시크한 느낌. 근데 이게 면이기는 한데 인견이 조금 살짝 들어가서 이렇게 뻣뻣한 그 느낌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쨌든 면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면 특유의 뻣뻣함은 있는데, 우리 왜 발판이나 가방 같은 거 뜨는 커튼 뜨고 막 그러는 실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렇게 뻣뻣하지는 않아서 예, 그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무난하게 뜨실 것 같아요. 제 거 비치니트 뜬, 예, 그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 뜬 김에 보여드렸어요. 감사합니다.